자, 김영환 경기도당 위원장님을 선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민의당과 경기도당을 잘 이끌어 주시기를 바라며 춥더라고.
꽃다발 증정하신 분들도 가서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어려운 시기에 국민의당의 경기도당 위원장이라는 막중한 위원장 자리를 큰 부담을 안고 수락합니다. 여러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1800년 5월에 나폴레옹이 알프스를 넘었습니다. 더 많은 장비를 가지고 더 많은 군사를 가진 군인들은 많았으나 알프스를 넘는다는 용기와 집념을 가진 지도자가 없었기 때문에 나폴레옹이 알프스를 넘기까지 알프스를 넘은 지도자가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 강대국인 영국과 오스트리아는 나폴레옹이 알프스를 넘는 것을 조롱했습니다. 나폴레옹은 그 역사를 썼습니다. 이 알프스를 넘는 일의 최전방에 안철수가 있습니다. 안철수가 있어서 우리는 이 알프스를 넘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1597년 선조가 이순신에게 12척밖에 남지 않은 해군을 폐하고 육군으로 합치라는 말을 했을 때 이순신이 짐에게는 12척의 배가 있습니다 하는 장계를 올렸으나 그 장계가 올라가는 그 도중에 13척의 배가 만들어졌습니다. 한 개가 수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명량해전에 나갔던 1597년 그날 아침 수군들은 떨고 있었고 이순신은 13척의 배로 과연 왜군 170척을 맞아 싸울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에 떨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강대한 제1당과 제2당에 맞서서 과연 우리가 이 일을 할 수 있겠는가 하는 두려움을 갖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두려움을 이기기 때문에 국민의당입니다. 두려움을 이기고 용기를 내기 때문에 국민의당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후에 우리는 역사를 새로 쓰는 것이며 선거를 바로 세우는 일이며 나라의 정치의 혁명의 불꽃을 세우는 일이기 때문에 힘을 내야 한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시작하고 있다 하는 제 말씀에 공감하시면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